皆さんこんにちは. 안녕하세요. 일본어 핵심 문법 씹어먹기 50. 오늘은 27번째 시간인데요. 何々といっても 뭐뭐라고 해도 라는 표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 표현은요, 어떠한 조건에서 추측되는 상황이 실제와 다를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즉 어떠한 상황, 조건이 주어졌을 때 그 조건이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상상이 생기잖아요. 그 상상 중에 일부야, 그 정도야 라고 상상에 제한을 둘 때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이번엔 접속 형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속은요, 명사의 경우에는요, といっても가 바로 붙기도 하고 だ가 들어가서 だといっても라고 붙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형용사는 이형용사 그대로 뒤에 といっても라고 붙여주시면 되고요. 나형용사의 경우에는요, 그대로 붙기도 하지만 명사에서처럼 だといっても라고 붙기도 합니다. 동사는 동사 혹은 활용된 형태로 といっても라고 붙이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 볼게요. 선생님이라고는 하지만 선생님이라고는 해도 라고 할 경우에는 先生といっても 혹은 先生だといっても라고 하시면 되고요. 이형용사의 경우는요, 뭐 덥다고 해도 라고 하면 暑いといっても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형용사의 경우에는 有名だといっても 유명하다고 해도 이런 식의 표현이 되겠고요. 동사의 경우는 간다고 해도 하면 行くといっても 이렇게 접속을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번엔 주요 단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다, 간단하다, 日常会話, 일상회화, 台本, 대본, 薄い, 얇다, 覚える, 외우다, 大変だ, 큰일이다, 興味, 흥미, 風邪, 감기, 咳, 기침, 熱, 열, 20歳, 20세, 20살, 通用する, 통하다. 그럼 패턴 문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일본어를 할 수 있다고 해도 간단한 일상회화 정도입니다. 그러면 일본어를 할 수 있다 이 문장을 먼저 만들어야 되는데요. 조사 주의하셔야겠죠? 日本語ができる. 네, できる 동사로 끝났는데요. 그러면 뭐뭐 할 수 있다고 해도 라고 하면 뒤에 그대로 といっても라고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일상회화라고 하면 간단한 日常会話라고 하시면 되겠죠? 정도입니다. くらいです 라고 붙여주시면 됩니다.
2번 대본이 얇다고 해도 20페이지나 돼. 외우는데 힘들겠네. 그러면 대본이 얇다라는 문장을 먼저 만들어야겠죠? 그러면 台本が薄い 이형용사로 끝났습니다. 그래서 뭐뭐라고 해도 붙이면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겠죠? といっても 라고 하시면 되고요. 20페이지나 돼. 그러면 20ページも 뭐를 집어넣어 주시고 あるよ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외우는데 힘들겠네 라고 하면 외우는데 覚えるのに 라고 하면 되고요. 힘들겠네 大変だね 라고 하시면 됩니다. 3번 아무리 비싼 가방이라도 나는 흥미가 없어. 그러면 아무리 하면 どんだけ 원래는 どれだけ이지만 どんだけ라는 표현도 많이 쓰기 때문에 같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싼 가방이라 해도 했기 때문에 高いバッグだ 이것은 명사이기 때문에 だ를 집어넣어줬고요. 그 뒤에 といっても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는 흥미가 없어 라는 문장은 私は興味がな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4번 감기라고 해도 기침 정도예요. 열은 없어요. 그러면 여기도 또 명사가 들어가네요. 그러면 風邪といっても 여기선 だ를 안 썼고요. 기침 정도예요. 咳ぐらいです. 열은 없어요. 熱はありません 이렇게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5번 그녀는 20살이라고 해도 믿어. 彼女は 20살이라고 하면 20歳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명사가 있기 때문에 그 뒤에 바로 といっても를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20歳といっても 우리는 믿어 라는 표현을 쓰지만 일본어에서는 통용된다, 통한다 라는 말을 쓰거든요. 그래서 20歳といっても信じる라고 하는 것이 아니고 20歳といっても通用します 이렇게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배운 문장 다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일본어를 할 수 있다고 해도 간단한 일상회화 정도입니다. 日本語ができるといっても簡単な日常会話ぐらいです。 2번 대본이 얇다고 해도 20페이지나 돼. 외우는데 힘들겠네. 台本が薄いといっても20ページもあるよ。覚えるのに大変だね。 3번 아무리 비싼 가방이라도 나는 흥미가 없어. どんだけ高いバッグだと言っても私は興味がない。 4번 감기라고 해도 기침 정도예요. 열은 없어요. 風邪といっても咳ぐらいです。熱はありません。 5번 그녀는 20살이라고 해도 믿어. 彼女は20歳と言っても通用します。
네, 그럼 이번엔 제가 일본어만 읽어볼 테니까요. 같이 일본어 문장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日本語ができるといっても簡単な日常会話ぐらいです。2번 台本が薄いといっても20ページもあるよ。覚えるのに大変だね。3번 どんだけ高いバッグだといっても私は興味がない。4번 風邪といっても咳ぐらいです。熱はありません。5번 彼女は20歳といっても通用します。 자, 그럼 이번에는 제가 한국어를 읽어드릴 테니까 일본어로 바꿔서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1번 일본어를 할 수 있다고 해도 간단한 일상회화 정도입니다. 2번 대본이 얇다고 해도 20페이지나 돼. 외우는데 힘들겠네. 3번 아무리 비싼 가방이라도 나는 흥미가 없어. 4번 감기라고 해도 기침 정도예요. 열은 없어요. 5번 그녀는 20살이라고 해도 믿어.
네, 그럼 이번에는 응용하기 문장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돈이 많다고 해도 300만 엔 정도야 라고 하면 돈이 많다 라는 문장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요. 뭐뭐라고 해도 라는 표현 만들어 주시고 그 뒤에 300만 엔 정도야까지 야라는 종결조사도 어떻게 할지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何々といっても 라고 해서 뭐뭐라고 해도 라는 표현을 배워봤는데요. 일본 사람들은 이것에 대해서 좀 겸손한 마음을 표현하고 싶을 때 이 표현을 많이 쓰기 때문에 공부해 두시면 쓸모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내일 뵙겠습니다. ではまた明日.